오늘 이제 세 번째 말씀은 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 나귀의 새끼를 타셨을까? 왜 그렇게 하셨을까? 이 질문에 대하여 두 가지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신 이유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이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믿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냐? 구약에 있는 수백 가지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예언들 가운데 한 말씀도 빠짐이 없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이 구원자인 줄 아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예수님이 지금 나귀 새끼를 타시려고 본인이 선택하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순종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구원의 근원이 되셨냐, 구원자가 되셨느냐, 스스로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 스스로 구원자가 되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순종이 없이 아무것도 안 일어나요. 여러분, 특별히 이 나귀 새끼를 통하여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메시지가 있어요. 나귀로 딱 태어나는 순간 난 죽을 때까지 짐만 날라야 돼요. 여러분, 이 나귀의 삶이 하나님 만나기 전에 우리의 인생하고 너무 닮아있다. 여러분, 불쌍한 거예요. 평생 뭐하고 살아요? 땀 흘리지 않으면 먹고 살 길이 없고요. 그리고 무거운 짐 지어서 평생 골병 들며 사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인생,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이다라고 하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나귀는 원래 힘이 좋은 짐승입니다. 근데 오늘 나 예수님이 선택하신 것은 그럼 나귀 새끼예요. 아직 힘이 없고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연약한 존재. 심지어 예수님이 쓰시기에 적합하다, 부적합하다. 굉장히 부적합한 짐승이에요. 자, 이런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귀 새끼가 예수님께 쓰임을 받습니까? 못 받습니까? 받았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 일에 합당하다라고 여겨질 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히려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나는 무능하고 나는 부적합하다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 누군가를 쓰시는 원리예요. 그래서 오늘 이 새끼 나귀가 쓰임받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부족한 제가 그나마 이 정도 쓰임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아, 내 얘기는 아닌가 보다 라고 하지 마시고, 정말 멋있게 하나님 앞에 이 나귀 새끼 정도만큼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는 의미 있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